결혼하자 맹꽁아. 아빠 프랑스에 계셨어. 결혼하자 맹꽁아 드라마 팬픽. 황 회장의 숨겨진 과거와 잃어버린 아들. 이제 제이스 패션은 제 것이 아닙니다. 어둠이 내려앉은 깊은 밤, 제이스 패션 본사의 회의실은 숨막히는 긴장감으로 가득 찼다. 창문 너머로 비치는 희미한 달빛조차 이곳의 음울한 분위기를 밝힐 수 없었다. 그날 밤 회사의 운명을 좌우할 충격적인 사건들이 차례차례 드러나며 모든 이들의 심장을 마비시켰다. 황 회장은 언제나 냉정하고 단호한 얼굴로 회의실 중앙에 앉아 있었다. 그의 눈동자에는 한때 번뜩이던 야망의 불꽃 대신 깊은 후회와 고뇌가 서려 있었다. 회의실 문이 무겁게 열리자 모두가 숨죽이며 그를 주시했다. 그러나 그 순간 예고도 없던 한 인물이 나타났다. 회장실 구석에 조용히 서있던 한 남자의 등장? 그는 바로 수십 년 전 잃어버린 아들로 알려진 구해준이었다. 네가 정말 살아있었어? 황 회장의 목소리는 믿기 어려운 충격과 분노로 떨렸다. 오랜 세월 동안 죽은 줄만 알았던 아들이 지금 이곳에 서 있다는 사실은 회사 안팎의 모든 이들에게 엄청난 파장을 예고하는 듯했다. 구해준은 무표정한 얼굴로 한 걸음씩 다가와 회장실 중앙에 자리를 잡았다. 그의 등장은 단순한 가족 재회의 의미를 넘어 제이스 패션의 미래를 뒤바꿀 암울한 전조가 되어버렸다. 바로 그때 또 다른 폭풍우 같은 소식이 전해졌다. 구단수와 단수가 준비한 비밀 작전이 무너질 듯한 위기 속에서 예고 없이 터져 나왔다. 구단수는 단호하게 외쳤다. 이제 제이스 패션은 제 것이 아닙니다. 나는 더 이상 황 회장의 독단에 굴복하지 않겠다. 그의 목소리에는 오랜 세월 쌓인 억울함과 분노, 그리고 새로운 시작에 대한 불타는 열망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회의실 안은 순식간에 혼돈에 빠졌고 직원들은 충격과 두려움에 떨며 서로의 눈빛을 교환했다. 그동안 숨겨져 있던 회사 내 권력 다툼과 은밀한 음모들이 드러나면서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듯했다. 그리고 그날 밤 맹꽁아는 또 다른 충격적인 전환점을 맞이했다. 오랜 시간 대기 발령 상태에 있던 그녀에게 구단수는 조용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다가와 약속했다. 맹꽁아, 네가 우리 곁에 있어야 우리 모두가 이 난국을 벗어날 수 있어. 너와 함께라면 어떤 시련도 이겨낼 수 있다. 그 말 한마디에 그녀의 가슴 깊은 곳에서 잊고 있던 희망의 불씨가 다시 타올랐다. 눈물과 분노, 그리고 설렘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 속에서 맹꽁아는 결심했다.
지금까지 겪어온 수많은 배신과 아픔을 뒤로하고 진정한 사랑과 가족의 의미를 찾겠다고 말이다. 한편 황 회장은 자신이 쌓아온 권력과 과거의 영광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을 체감하며 고통스러운 한숨을 내쉬었다. 그의 심장은 잃어버린 아들을 다시 마주한 충격과 동시에 자신의 냉혹했던 선택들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로 이어졌음을 깨닫게 했다. 과거의 비밀과 숨겨진 죄악들이 드러나면서 그동안 한치의 양심도 없이 쌓아온 제국은 이제 종말을 향해 기울기 시작했다. 구해준과 구단수, 그리고 단수는 새로운 시대의 도래를 선언하듯 손을 맞잡았다. 그들은 황 회장의 독재적 통치에 맞서 회사의 주도권을 되찾기 위한 치열한 싸움을 예고하며 하나의 목소리로 외쳤다. 우리는 우리만의 길을 갈 것이다. 가족의 사랑과 믿음이 모든 것을 이길 것이다. 이들의 목소리는 회의실 벽에 울려 퍼졌고 그 순간 제이스 패션의 내부에서는 과거의 그림자들이 사라지고 새로운 미래의 불씨가 서서히 피어오르고 있었다. 직원들은 서로의 눈빛에서 희망을 읽어냈고 차가운 회의실 공기마저 따스한 연대감으로 가득 채워졌다. 그러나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아직도 미완의 숙제와 아련한 상처들이 남아있었다. 황 회장의 눈물 어린 후회와 구해준이 품은 오랜 상실의 아픔, 그리고 맹꽁아의 가슴속에 자리 잡은 뜨거운 결심은 앞으로 펼쳐질 더 큰 시련과 충격의 서막에 불과했다. 제이스 패션의 운명을 건 이 대서사시는 이제 막 시작되려 하고 있었다. 과거의 배신과 눈물, 그리고 뜨거운 사랑이 뒤섞인 이국적인 순간 속에서 각 인물들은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상처를 치유하고 미래를 향한 발걸음을 내딛기 시작했다. 불확실한 내일을 앞두고 그들은 다시 한번 서로를 믿으며 새로운 희망의 빛을 찾아 나섰다. 오늘 밤 제이스 패션의 회의실은 단순한 회사의 집회장이 아닌 운명이 뒤바뀌는 전쟁터가 되었다. 그리고 그 전쟁터 한복판에서 맹꽁아는 눈부신 빛을 발하며 한 사람의 여인이자 한 가족의 기둥으로 거듭나기 위한 새로운 출발을 선언했다. 그녀의 결심은 모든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마침내 그녀의 목소리는 모두에게 외쳐졌다. 결혼하자, 맹꽁아. 우리의 미래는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다. 그 한마디에 담긴 무게는 단순한 연애 고백을 넘어 오래도록 잊혀지지 않을 혁명의 서막이 되었다. 이제 제이스 패션은 단순히 한 회사가 아니라 사랑과 배신, 그리고 가족의 진실이 엮여 만들어진 한 편의 드라마가 되어 모든 이들의 가슴 속에 깊은 인상을 남기게 될 것이다. 이 드라마의 팬픽 내용에 대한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팬들은 강렬한 전개와 예측할 수 없는 반전들에 대해 큰 찬사를 보냈으며 그들은 이 드라마가 단순한 팬픽을 넘어서 현실감 넘치는 이야기와 감정의 깊이를 전달한다고 평가했습니다. 정말 대박이에요. 황 회장의 숨겨진 과거와 구해준의 등장, 맹꽁이의 결정적인 순간들이 너무 멋졌어요. 저는 이 드라마가 정말 현실적인 가족 드라마 같아요. 각 인물들의 감정선이 너무 섬세하고 예측할 수 없었던 반전들이 흥미진진했어요. 마지막 구단수의 프로포즈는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팬들은 드라마의 서스펜스와 감정의 흐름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고 특히 등장인물들의 복잡한 감정선과 예기치 않은 사건들이 이야기의 몰입감을 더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 드라마 팬픽이 단순한 이야기로 끝나지 않고 정말 마음을 흔드는 깊이 있는 이야기였어요. 황 회장의 과거와 가족 내의 갈등이 너무 잘 그려져 있어서 마치 실제 사건인 듯 몰입할 수 있었어요. 구해준의 등장으로 모든 것이 뒤집어지는 장면은 정말 충격적이었고 그 전개는 짜릿했어요. 또 다른 팬은 드라마가 주는 감정의 파고에 대해 언급하며 등장인물들의 상처와 갈등을 통해 진정성을 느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구해준의 등장과 그로 인한 갈등의 전개가 강력한 인상을 남겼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예상치 못한 반전과 깊이 있는 캐릭터들, 그리고 가족과 사랑의 복잡한 이야기가 잘 결합된 드라마입니다. 이 팬픽은 그저 단순한 상상이 아닌 실제 현실의 갈등을 토대로 한 교훈을 주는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황 회장과 구단수의 갈등은 사회적, 경제적 권력의 문제를 은유적으로 그려냈으며 결말 또한 매우 감동적입니다. 많은 언론은 이 드라마가 단순히 팬픽의 범주를 넘어 사회적, 경제적 이슈를 내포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복잡한 감정선과 인물들의 성장 과정을 통해 진정성과 교훈을 전달한다고 높이 평가했습니다. 맹꽁이와 구단수, 그리고 구해준의 이야기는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서 인간관계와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드라마 내내 펼쳐지는 긴장감과 반전은 시청자를 끝까지 몰입시키기에 충분했으며 각 캐릭터가 겪는 갈등과 성장이 매우 현실적으로 그려졌습니다. 언론은 또한 드라마에서 전개되는 갈등과 인물들의 성장이 매우 현실적이라고 언급하며 특히 가족 간의 사랑과 갈등을 다룬 점을 주목했습니다. 등장인물들이 겪는 내적 갈등과 변화가 이야기의 핵심적인 매력으로 작용했다고 평가했습니다.